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의 시클클한 주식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 오늘 뭐 또 삼성 얘기지. 오늘 뭐 계엄령 선포? 뭐 6시간인가 7시간 만에 뭐 끝났지만 <laughs> 여러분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아침에 주식 졸라 개폭락할 줄 알았더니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막 반토막 이상 뭐 날아가고 그럴 줄 알았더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 환율만 그냥 이빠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뭐 비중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삼성 주식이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삼성 주식 이야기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저기 삼성 주식을 이제 뭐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시가총액 1위 기업이라서 처음에는 내가 이제 뭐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아, 이 삼성 주식이 그래도 좀 메리트 있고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생각 안 하고 있어도 알고 싶지 않아도 막 이제 뉴스나 뭐 이런 미디어 매체에서 막 하도 삼성 얘기만 해주니까 내가 듣기 싫어도 알 수밖에 없잖아. 이 삼성도 딱 주식을 가지니까 그거는 좋아. 여러분들 알고 싶지 않아도 오너가 뭐를 하는지 삼성전자가 지금 뭐 어떤 상태인지 그냥 내가 알기 싫어도 그 정보가 그냥 계속 들려오니까 한편으로는 그게 장점인데 한편으로는 또 너무 스트레스야. 이거 주식 갖고 있으니까 이게 하루라도 삼성 얘기가 뉴스에서 빠지질 않아요. 와, 맨날 이게 들여다보고 싶지 않은데도 들여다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 이게 주식인 거라는 걸 나는 알고 있지만, 아, 이게 진짜 삼성 주식을 이제는 팔아야 되나. 아, 지금 아마 어마어마하게 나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라고 지금. 아, 재미가 없어. 그리고 이제 아, 이거 갖고 있다가 뭐 장기 투자해가지고 돈 번다? 이거 쉽지 않아. 이게 특히 삼성 주식은 특히 더 하는 것 같아 진짜. 나 살 때 막 그 주식 전문가라고 떠드는 똥박사들이 맨날 그 얘기 했었거든. 삼성 주식이 진짜 그렇더라고. 이 안정감은 나름대로 있는데 어차피 이제 떨어져도 나중에 다시 뭐 복구된다는 게 이제는 나만의 이제 또 이제 그 타이밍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기준이 생기니까 이제 그런 거는 걱정이 덜한데, 아, 이게 장기 투자하기에는 너무 지루한 거지. 그래서 지금 이제 보통주는 좀 이제 팔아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지금은 또 이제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이 진짜 상법 개정을 여러분들 이제 진짜 해야 돼. 우리나라 여러분들. 물론 이제 금융투자세 이거 금투세는 폐지됐잖아. 이제 거의 확정적인 건가? 뭐 아무튼 폐지됐는데, 예, 그거는 뭐 나중에 어차피 여러분들, 예, 우리나라가 코스피 지수가 진짜 뭐 잘 나가고 그럴 때는 뭐 세금 내야지 당연히. 근데 지금은 너무 저평가돼 있고 막 그러니까 주주환원도 잘 안 해주고 이러니까 이런 게 전부 다 이 기업 지배구조에서 나오는 거거든. 우리나라 이 기업하는 사람들이 심심하면 유상증자, 심심하면 분할, 이지랄 해가지고 지들끼리만 헤쳐먹고 문어발식 그 회사 만들어가지고 이익을 주고받는 거야 지들끼리 그냥. 그러니까 주주한테까지는 남는 게 없잖아. 떨어지는 게 없죠. 그러니까 배당금도 찔끔 주고 이지랄 하는 거지, 장난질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좀 상법 개정이 이제 할 때가 됐어. 이게 완성이 돼야지 이제 우리도 이제 선진 금융 시대가 되는 건데, 아, 이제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 지금 이 상법 개정도. 이 소액주주라고 존나게 씨발 장기 투자를 하고 싶어도 봐봐 지금 못하게 만들잖아. 이 지들끼리 뭐 우선주 보통주 뭐 의결권을 가지나 갖고 있지 않나 뭐 별 차이가 없어. 소액주주들은 그냥 쌩 까면 끝이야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어떻게 됐던 이 기업하는 놈들도 이게 나쁜 새끼들이라고 여러분들. 뭐 여태까지 이제 우리나라 근대화 시키면서 여태까지 지들 마음대로 했었잖아. 정경유착 해가지고 이제는 조금 바꿔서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는 야 너무한 것 같아 그것도. 그 기어 나와가지고 그 봐봐 여러분들 기업 총수들인지 뭐 사장단인지 기어 나와가지고 한다는 개소리 봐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사모펀드한테 공격당하고 뭐 <laughs> 어째고 저째고. 아니 뭐 씨발 지들이 뭐 그거 안 할 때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할 때는 뭐 공격 안 당했어 지네들이? 아, 여태까지 그러니까 지들 원하는 대로 했으니까 요번에는 이제 한번 좀 바꿔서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냐고 어느 정도. 그래야지 기업 가치도 올라가고 그러는 거지. 아, 난 좀 그거 아닌 거라고 봐. 아니 물론 이제 이 나쁜 세력들이 회사 방해하려고 장난질 칠 수도 있겠지. 돈 가지고. 어? 아, 그런 걸로 흔들릴 회사 같았으면 애시당초 회사 운영을 안 하는 게 나은 거 아니야? 나는 그렇게 보는데. 그 장난 못 치게끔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그 뭐 회사 경영을 똑바로 해야지. 어? 아니 뭐 소액주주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지들이 뭐 경영을 뭐 마음대로 못한대. 뭐 지금은 뭐 마음대로 안 했어? <laughs> 여러분들 나 이거 존나 골 때리더라고. 지들 그 나와가지고 떠드는데. 아, 지들이 뭐 지금 마음대로 안 했냐고. 뭐 소액주주 뭐 편을 들어줬어 지들이 언제. 이제는 좀 편도 들어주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줄 거 주고, 어? 서운하지 않게 이래야지. 어떤 소액주주가 어떤 놈이 자기가 투자한 회사 망하라고 하는 놈이 돈 갖다 받쳐놓고 저 망하라고 하는 놈은 없을 거 아니냐고 이 세상에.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네들은 지 마음대로 뭐 유상증자 때리고 저기 개지랄 떨면서 저 분할하고 지 꼴리는 대로 하면서 언제부터 무조건 상법 개정을 해야 된다. 이건 좌파 좌빨이든 뭐 우파든 상법 개정은 한 번쯤은 건드려야 돼. 이거는 이제는 소액주주 눈치도 봐야 된다는 거지. 기업들이 이제는 어쩔 수가 없다. 시대가 변했잖아. 시대가 여러분들. 장난질 이제 못 치게 해야 된다니까 기업 애들이. 아니 유상증자든 뭐든 하려고 하든 분할을 하려고 그러면은 소액주주들이 피해 안 보게끔 어느 정도 줘가면서 해줘야 되거든. 이것들은 뭐 그런 거 얄짤 없어. 뭐 지들 마음대로야 뭐. 그래도 여러분들 삼성은 그래도 문어발식 확장을 많이 한 것 같아도 일반적인 다른 뭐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차나 뭐 이런 그런 데는 막 엄청나잖아요 여러분들. 돈 좀 벌리면은 그냥 또 회사 차려가지고 그쪽에다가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삼성은 그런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삼성은 오히려 현대차에 비하면은 그 계열사가 더 적잖아요 수가. 현대는 뭐 맨날 쪼개 뭐 또 회사 만들어가지고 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는 뭐 주주환원 해준다고 그러더만. 예.
아무튼 배당금 많이 주고, 예, 안정적으로 저기 주식, 어? 관리해주는 그런 회사, 그런 회사가 좋은 회사인 거야. 나는 그렇게 봐. 소액주주들한테든 어떤 주주한테든 간에. 이제는 이제 손을 좀 봐야 된다, 우리나라도. 나는 그렇게 봐. 아, 물론 뭐 내가 뭐 주식 전문가는 아니고 그러지만 이렇게 돌아가는 판때기를 보니까 우리나라는 조금 그런 거는 이제는 장난질을 너무 치니까 주식 가지고. 그러니까 오너 새끼들이 더하니까 오너 리스크가 이렇게 강력한 나라가 어딨냐고. 그리고 이제 삼성은 여러분들 상속세 해결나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주식도 올리려 그러면은 이 상속세가 해결이 돼야 돼. 저처럼 이렇게 삼성에 이제 물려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봐봐 지금도. 근데 봐, 지금 삼성 주식이 4만원 밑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나마도 삼성이니까 자사주 매입이라도 막 <laughs> 10조씩 때려 버가지고 주가 방어라도 하는 거야. 물론 뭐 이재용이 살라고 하는 거지만 지가. 예. 아무튼 뭐 재밌어 세상사. 자, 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시시콜콜한 주식 이야기 뭐 이렇게 했어 여러분. 뭐 계엄령이 뭐 그거 됐다 그래도 주식에 영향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네. <laughs> 난 엄청 막 어? 진짜 막 반토막 이상 오늘 개장하자마자 진짜 5만원짜리가 막 갑자기 25,000원 될 줄 알았거든? 그 정도는 아니었어. 아유. 뭐 그렇단 얘기야 여러분들. 아무튼 뭐 오늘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삼성 주식 이야기하고 우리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주식은 인내하고 참는 사람, 산은 오르는 사람만이 정상에 오를 수 있다 여러분들. 아무튼 그날을 위해서 조금만 더 한번 참아보자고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